네, 안녕하십니까. 아, 먼저 인사드릴게요. 네, 자, 차렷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유령을 연출한 이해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그 오늘이 첫 영화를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날이고요. 그리고 지금 계신 분들, 여러분들이 바로 첫 번째 관객이십니다. 그래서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는데 아무쪼록 어, 저는 정말 이 배우분들의 명연기 오랫동안 이야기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찍었습니다. 끝나고 배우들 칭찬 오래오래 많이 해주시고요. 거기 박해수 이렇게 들고 계신 분 좀 전에 관해서 이렇게 막 박해수 인사할 때 막 소리 지르니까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좀 이따 한번 소리 질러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설경구입니다. 예, 여러분들이 저 영화를 처음 보시는 일반 관객분들이신데 축하드립니다. 예, 제가 오늘 두 시에 처음으로 영화를 봤는데, 예, 우리 감독님이 후반 작업에 정성을, 정성을 쏟아서, 어, 한 땀 한 땀, 한 카트 한 카트 진짜 정성이 느껴지는 그런 영화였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시길 바라고, 아, 좀 기대하겠습니다. 주변에 많이 아, 홍보 좀 해주시고, 저희 일월 십팔일 날 개봉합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경호대장 카이토 역을 맡은 박해수입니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. 아마 이제 보시게 되겠지만 어, 한 캐릭터 한 캐릭터가 굉장히 소중하고 또 생동감 넘치고 뜨거운 캐릭터들이 아마 보시, 보시게 될 겁니다. 아, 저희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오늘의 관객 여러분들이 어, 앞으로 극장을 찾아주시는 분들한테 어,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잘 보시고 재, 재밌게 보신다면 주변에 많이 홍보해 주시고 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샵 뭐라고? 예, 샵 유령, 샵 구정, 샵 새해 선물, 예, 샵 가족과 함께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거 제가 써먹어서 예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정무총감 직속비서 유리코 역을 맡은 박소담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제가 어, 지금 올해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저의 목소리로 설 수 있는 것만으로 저는 오늘 너무나 벅차고 기쁘고요. 어, 저도 오늘 영화를 선배님들하고 감독님하고 같이 봤는데 아직 그 설렘과 떨림이 채 가시지 않은 상태로 여러분들을 만났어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께 저도 에너지를 또 많이 받아가는 것 같고 어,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저도 앞으로 그럴 테니까요. 곳곳에 우리 소담도담 우리 도담이들 보이는데 팬분들께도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앞으로 못 보여드렸던 만큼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좋은 에너지 많이 많이 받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박차경 역할의 이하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 관은 뭔가 가족관 같네요. 뭔가 든든한 에너지가 느껴지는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. 사실 배우들이 이렇게 팬들을 오랫동안 못 봤어요. 저만 그런가요? 조금 오랫동안 저희가 이 년, 삼 년 정도의 팬데믹을 겪으면서 사실 유령을 찍은 지도 저희가 이 년이 넘어가거든요. 그래서 그 사이에 소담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배우들도 다 많은 일들이 있었어서 저희가 언론 시사 때 막 눈물을 보이기도 하고 그랬어요. 근데 정말 그만큼 저희의 어떤 시간, 노력, 인생, 뭐 많은 것들이 들어있는 영화예요. 여러분들이 부디 즐겁게 봐주시면 저희에게는 그보다 더 큰 상과 위로가 없을 것 같아요. 여러분 재밌게 보시고 또 재밌게 보셨으면 선소문과 입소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청계장 역을 맡은 서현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제가 좀 급격히 살을 빼는 바람에 영화를 보시고 저를 못 찾으실까봐 뒤에 보시면은 저기 중절모 쓴 수- 수염 달린 안경 쓰신 분이 계시잖아요. 사실 저희 아버지께서 저 대신 출연하신 건데 <laughs> 네, 어, 체중 증량과 감량을 했었고요. 어, 정말 기억 잘 해주시고 정말 여기 계신 감독님과 어, 배우 선배님들, 동료들과 함께 정말 열정적으로 찍었거든요. 어, 영화 보시고 평점 재밌으시면 십 점 만점 주시고 조금 아쉽다 싶으시면 십 점 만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영화 재밌게 봐주십시오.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.